오늘은 체인소맨, 얘 이름은 포치타, 악마죠. 악마가 이렇게 귀엽다니 애니덕후가 아니었으면 몰랐을 일입니다. 도안 준비하고 먼지 털고 코팅을 해줍니다. 체인소의 악마 포치타한테 부탁해서 잘라주세요. 체인소를 움직이게 만들기 위해서는 포치타 입에 칼집을 내야 해요. 이제 포치타 입으로 체인소를 넣어줄게요. 체인소는 무섭지만 포치타는 강아지처럼 생겨서 귀엽습니다. 안쪽 체인소를 풀로 붙여서 고정하면 이렇게 체인소가 움직여요. 굴곡이 없는 부분 위주로 테이프를 붙여서 포치타 앞뒤 위치를 맞춰줍니다. 체인소를 끝까지 밀어넣고 바깥쪽 체인소를 풀로 붙여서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안에 체인소가 걸리지 않을 정도로 포치타 끝에만 풀칠을 해서 앞뒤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작동하는 포치타 완성! 포치타 말랑이도 만들어 볼게요. 포치타를 앞뒤로 겹쳐서 체인소 부분 먼저 테이프로 고정해줍니다. 곡선 부분은 가위집을 내서 붙여주세요. 근데 아마 모든 부분을 가위집 내야 할걸요? 미안해요, 여러분. 테이프로 다 막기 전에 꼬리 부분으로 비닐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비닐 넣어도 되고 솜 넣어도 되는데 뭐가 됐든 조금만 넣는 걸 추천해요. 그래야 예쁘거든요. 예쁜 건 중요하니까요. 비닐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테이프로 봉인해줍니다. 그러면 포치타 말랑이 완성! 말랑이 포치타랑 작동하는 포치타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결과는 나도 몰라요. 이상 애니덕후 지아씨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